안녕하세요. 신세계서울병원 척추센터장 조창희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경추 디스크 협착에 의한 다양한 증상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경추 디스크 협착에 어떠한 치료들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존적 치료입니다. 모든 정형외과적인 기본 치료이자 선행치료가 보존적 치료입니다. 보존적 치료의 사전적 의미는 질병의 궁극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치료는 아니고 현재 나타난 증상을 치료하면서 통증의 호전을 기대하는 치료입니다. 즉, 디스크와 협착과 같은 척추 관련 질환으로 보자면 신체 조직인 뼈, 인대, 근육, 추간판 등의 조직을 일부 제거하거나 변형시켜서 원인을 고치는 치료가 아니라 병변에 해당되는 뼈, 인대, 근육, 추간판 등 신체 조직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통증만 줄이는 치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존적 치료를 대증치료, 즉 증상에 대처하는 치료라고도 합니다. 이 부분이 환자들께서 가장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환자분들은 척추 질환인 디스크, 협착 등을 포함한 정형외과적인 질환의 치료에 대해서 이런 보존적 치료로 다 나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환자분들과 보존적 치료를 하면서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바로 보존적 치료인 약물, 물리, 도수, 주사치료 등 이러한 치료는 증상을 줄이는 것이지 문제가 되는 디스크나 협착을 정상 상태로 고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럼 정상으로 고치는 치료가 아닌데 보존적 치료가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라고 말씀하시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증, 중증도 정도의 디스크나 협착의 경우 자연경과상 극심한 통증은 한 2, 3주 정도 되면 줄어들게 되어 있거든요. 신체가 통증에 적응도 되고 통증을 유발하는 염증 반응도 심하지 않은 경우 2, 3주 내에 줄어들기 때문에 이 2, 3주 내에 심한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보존적 치료, 대증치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비슷한 예를 들면 감기 몸살에 대한 보존적 치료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기가 심하게 걸리게 되면 발열, 오한, 가래기침, 콧물, 몸살 이런 증상들이 생기는데 이때 쓰는 약물은 해열제, 진해거담제, 진통제를 사용하고 수액치료 등을 하죠. 이런 치료는 감기 증상을 줄이는 치료이지 감기 바이러스를 직접 없애는 항바이러스 약물에 의한 치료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척추 디스크 협착도 이와 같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 보존적 치료, 대증치료로 통증을 줄여들여서 넘어가게끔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기와 다른 부분이 있죠. 그런 감기 바이러스는 신체에서 자연적으로 제거가 되면서 완치가 되지만 디스크나 협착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생기게 되면 이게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정상으로 돌아가지는 않고 2번, 근본의 통증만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즉, 시간이 지나서 이 디스크나 협착 부위에 의한 통증이 다시 또 생기고 다시 또 생기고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디스크나 협착증 환자분들이 보존적 치료를 했는데 반복적으로 통증이 오시고 잘 안 낫는다고 표현을 하시면서 오시게 되죠. 사실 그래서 디스크나 협착에 대한 환자분들의 이해가 가장 중요합니다. 한번 디스크가 생기거나 아니면 협착증 같은 질환이 생기게 되면 이것은 퇴행성 질환으로 근본의 통증을 줄이는 치료로 보존적 치료를 해서 통증을 완화시키고 넘어갈 수는 있지만 반복적으로 통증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평생 관리하면서 퇴행성 변화가 급격히 생겨서 악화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이렇게 통증을 줄이는 치료인 보존적 치료에는 약물, 물리, 체외충격파, 도수치료, 신경차단술 등이 있습니다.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약물입니다. 우선 약물은 소염진통제와 근이완제, 신경병증 약물 등 증상을 줄이는 약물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디스크와 협착에 의해 발생되는 염증과 이로 인해 통증을 줄이기에 소염진통제를 사용하게 되고, 근육의 긴장도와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근이완제, 그리고 신경이 눌려서 발생되는 통증인 방사통을 줄이기 위한 신경병증 약물이 사용됩니다. 두 번째로는 물리치료입니다. 물리치료는 열치료, 전기자극치료, 견인치료 등과 같은 것이 있고, 열과 전기자극치료 등은 통증 부위에 적용함으로써 통증을 줄이고 근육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견인치료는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방사통을 줄이기 위해서 주로 사용됩니다. 체외충격파 치료입니다. 체외충격파의 치료는 근육, 인대 등에 의해서 생기는 통증을 물리적인 자극을 좀 세게 줘서 혈류를 회복시키고 재생을 촉진해서 통증을 줄어드는 효과를 주는 치료인데요. 체외충격파는 기본적으로 이제 염증 반응을 좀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맨 처음 한두 번 받을 때는 통증이 오히려 증가될 수가 있어서 이런 점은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염증이 생기고 나서 이게 이제 혈류가 회복되고 재생이 되면서 이제 통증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도수치료입니다. 도수치료는 직접 도수치료사 선생님들이 통증 부위의 근육과 근막을 풀어주고 병변 주위의 자극을 최소화하는 교정과 자세 교정 등을 통해 보다 적극적으로 통증을 해결하는 치료입니다. 보존적 치료의 마지막은 신경차단술입니다. 예전에도 많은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보존적 치료에서 가장 적극적인 치료, 그냥 말씀드리면 가장 센 치료가 신경차단술입니다. 신경차단술은 차단이라는 용어가 어감이 너무 세서 그렇지만 사실 디스크나 협착의 통증의 주 원인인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통증에 대해서 그 원인이 되는 신경을 찾아가서 그 주변에 통증과 염증을 줄이는 약제를 주사로 주입하는 것입니다. 이 약물을 전달하는 방법과 원인이 되는 신경의 종류에 따라서 신경차단술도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사실 신경차단술은 의사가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을 확인하고 가장 가능성이 높은 원인이라고 생각되는 부위에 주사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원인이 되는 가장 정확한 신경을 찾아서 치료하기 위해서는 MRI가 가장 필수적이겠죠. 그래야 정확한 원인이 되는 병변을 찾을 수 있고, 그래야지 치료의 정확도와 효과가 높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보존적 치료입니다. 목이나 어깨, 등, 날개뼈, 팔, 손저림 등에 오시는 경추 질환에 의한 환자분들의 90%는 이런 보존적 치료에 반응이 있습니다. 2, 3주 이상의 치료를 적극적으로 했는데도 효과가 없는 경우나 잠시 효과가 있다가 또 아프고 또 아프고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통증이 오는 경우에는 이러한 보존적인 치료의 이상의 치료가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보존적 치료 이상이 되는 치료는 첫 번째로 신경성형술, 시술이 있습니다. 시술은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의 중간 정도 위치에 있습니다. 주로 시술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신경성형술을 많이 얘기하게 되는데요. 이 신경성형술은 주사 치료보다도 보다 정확한 위치인 병변 주위로 직접 도달해서 약물을 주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확도가 더 높고 약물 주입 시 디스크나 협착에 의해서 생기게 되는 신경유착도 박리도 하게 되고 어느 정도 이러한 것들이 진행되기 때문에 신경 차단술보다 한 단계 상위 단계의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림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주사 치료와는 달리 굵은 주사 바늘이 내부로 직접 병변까지 가느다란 카테터가 들어가게 돼서 현재 통증을 유발하는 디스크나 협착 부위에 직접 도달해서 약물을 정확하게 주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신경 쪽으로 쭉 약물이 주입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면서 시행을 하게 됩니다. 보존적 치료를 적극적으로 했는데도 2, 3주 내에 통증이 해결이 안 되고 수술적 치료를 할 정도라고 보기에는 통증과 MRI 소견이 약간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될 때 주로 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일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심한데 수술적 치료에 부담이 있으신 환자분들도 꽤 많거든요. 사실 이런 분들은 시술을 해볼 수는 있지만 이런 경우에 시술로서 통증이 해결되는 부분은 경험적으로 봤을 때 한 50%에 60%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결국 시술은 신경성형술을 하는 이런 부분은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 사이의 간극을 메꿔주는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보존적 치료에 반응이 없다가 신경성형수술을 받고 증상이 확 다 좋아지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수술을 받기 전에 애매하다 싶은 경우에 단계적으로 신경성형술이라는 시술적 치료를 먼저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내시경 수술, 최소 침습 수술이 되겠습니다. 최근 내시경 수술을 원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정형외과 의사인 제가 봐도 내시경 수술은 정확한 진단에 따른 정확한 치료만 된다면 장점도 굉장히 많고 특히 치료 효과가 굉장히 좋은 수술적 치료입니다. 의학의 다양한 분과 다양한 수술이 많이 있지만 치료 결과가 좋기로 알려진 수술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죠. 정형외과적으로도 한 가지 예를 들면 무릎의 인공관절 수술이 예후가 좋은 걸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의 결과가 좋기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이 이 수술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척추 분야에서도 이와 같이 결과가 좋은 수술이 내시경 수술이 아닐까 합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다 내시경 수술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내시경 수술의 기술도 점차 발전되고 있고 의사들의 경험치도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내시경 수술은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더욱 기대되는 수술입니다. 경추에서도 마찬가지로 목 디스크 협착 환자분들도 내시경적 수술로 좋은 결과를 보이는 환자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추랑 마찬가지로 경추에서도 단방향과 양방향 내시경적 수술이 모두 가능하고 치료 경과도 매우 좋습니다. 경추 추간판 탈출증에서 요추와 마찬가지로 터진 추간판을 제거하는 추간판 절제술도 가능하고 추간공 협착증에서 추간공을 확장하여 협착증을 풀어주는 수술도 내시경적 추간공 확장술도 가능합니다. 한 가지 추간공 협착증의 수술적 사례를 보시자면 그림 MRI에서 보시듯이 좌측 팔로 가는 신경이 디스크가 불룩하고 나오면서 노란색 화살표 있는 부분이 많이 눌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부분을 내시경 수술로 신경을 풀어진 것이 아래 수술 시 내시경 사진입니다. 팔로 가는 신경이 눌리지 않고 화살표에서 표시하던 된 모든 부분이 다 정확하게 풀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팔다리 마비 증상이 동반될 수 있는 경추, 척수병증에 대한 수술도 내시경적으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전에 이런 경추 척수병증은 목 뒤에 피부를 크게 절개하고 경추 뼈를 일부를 열어서 공간을 넓혀주던 수술적 치료를 주로 하던 수술 질환이죠. 경추 내시경 수술에 대해서는 따로 제가 영상을 하나를 만들어서 소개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 관혈적 수술입니다. 관혈적 수술은 최소 침습적인 내시경 수술과 달리 피부 절개를 크게 하고 하던 이전서부터 해오던 수술 방법입니다. 내시경적 수술 치료가 좋다고 다 내시경적 수술로 가능한 건 아닙니다. 경추 디스크도 중앙으로 크게 발생된 경우나 앞서 설명드린 척수병증 등은 아직도 관혈적 수술로 해야만 결과가 좋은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경추의 대표적인 관혈적 수술적 치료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를 소개드리면, 첫 번째는 목의 앞쪽으로 절개를 하고 들어가서 문제를 일으킨 추간판을 모두 깨끗이 제거하고 임플란트를 넣고 그림에서 보이듯이 경추 전방에 추간판 절제 및 유합술이라는 수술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림에서 보시는 바처럼 앞서 말씀드린 경추 척수병증에 주로 하게 되는 경추 뒤로 피부를 절개해서 수술하게 되는 경추 후궁 성형술입니다. 그림처럼 눌려있는 신경의 뒤에 뼈를 일부를 열어서 공간을 넓혀주는 수술적 치료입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겠는데요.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목디스크 협착의 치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보존적 치료, 약물, 물리, 체충격파, 도수, 신경차단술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술적 치료와 보존적 치료의 사이가 되는 신경성형술이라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장 요즘에 각광을 받고 있는 최소 침습 수술인 내시경적 수술, 단방향, 양방향 내시경 수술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관혈적 수술로 예전서부터 시행해둔 수술로 대표적인 사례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경추의 전방 추간판 절제술 및 유합술, 그리고 경추 뒤로 하는 경추 후방 후궁 성형술이 있겠습니다. 치료의 가장 중요한 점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비 등의 응급이 되는 수술이 아닌 경우에는 통증에 대한 치료를 보존적 치료로부터 차근차근 하고, 이런 주관적 통증이 수주 이상 보존적 치료에 반응이 없을 때, 극심한 통증일 때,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가 될 때 시술 또는 수술적 치료가 고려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저희 신세계 서울병원 척추센터에는 김현호 병원장님 그리고 김동우 원장님과 같이 유능하고 수술 실력도 굉장히 좋으신 원장님들이 계십니다. 저를 포함해서 이렇게 척추센터의 3명의 원장은 서로 매주 세미나도 하고 매일매일 환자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치료할지, 어떤 방법이 최선일지 치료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최선의 치료를 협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환자분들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척추센터라고 자부합니다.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요. 척추로 고생하시는 환자 여러분들께서 오셔서 결과 좋은 치료를 받으시고 질 좋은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자신 있게 신세계 서울병원 척추센터를 권유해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목디스크 협착의 치료 중에 정말 좋은 수술적 치료인 경추의 내시경적 수술, 그 중에서도 단방향 내시경 수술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세계 서울병원 척추센터장 조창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